하는 사람이 아니야. 왜 손목시계도 안 차고 그냥 구석에 처박아 두면 고장이 나잖아요.
음.
음. 얘네들도 이 사람 손이 매일 가야 좋아하거든요.
그러지. 참,
응? 사람이든 사물이든지 간에 정성스럽게 공을 들여야 돼요. 응? 계단이라고 뭐 다르간? 아, 그렇구나. 오늘도 나는 우리 할머니에게 귀한 삶의 지혜를 또 한 가지 배웠다. 사람은 그 사람이 가진 마음보대로 얼굴이 만들어지는 것 같다. 그지?
그렇지.
음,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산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얼굴이 착해.
에휴, 음,
개팍하게 늙은 할머니들 보면, 응? 젊었을 때 화만 내고. 구십팔 세까지 돌아다니는 치매에 걸리신 시어머니를 정성껏 돌보셨던 정수 할머니.
음.
그 할머니 시엄마가 구십팔 세까지 돌아다니는 치매였대.
에휴,
그냥 밤중이고 뭐고 그냥 나가는 거야.
그걸 어떻게 해?
응, 그래서 막 가서 또 이렇게 나가면 안 된다고 그러면 나 못 나가게 한다고.
음,
어. 저런 예쁜 마음보를 가지셨으니 할머니가 닦으시는 계단도 반짝반짝 윤이 난다. 할머니, 얘네들을 뭐라고 불러요? 계단 그걸 뭐라고 부르냐 그랬더니 신주래. 신주.
음. 왜?